안녕하세요. 코인붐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여러분들에게 전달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었고요. 어, 최근에 영상을 자주 못 올렸어요. 그 너무 지금 회사 일이 좀 바빠서 못 올렸던 점 양해드리고요. 앞으로 영상 차근차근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사토시덱스가 상장이 됐어요. 상장이 됐는데 어제 출금이 안 됐었죠. 그래서 저도 한 이십, 삼십 분 정도 늦게 출금이 돼서 판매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, 이 금액에 팔 수 있었는데 못 팔고 제일 아랫단에 저는 그냥 팔았어요. 기분이 안 좋아서 어, 거의 처음에 상장했었던 가격 그대로 손해보면서 어, 팔았습니다. 이제 코인을 하다 보면 어, 이런 일 저런 일 굉장히 많이 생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오늘 또 축하해야 될 일이 하나 있죠. 지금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, 솔라나 역시 신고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, 이더리움도 굉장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음, 좋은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좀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그 코인붐 채널 이렇게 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을 어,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픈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 텔레그램은 유료가 아니에요. 원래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는 유료로 현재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무료고, 그래도 여기에도 좋은 정보들, 알짜배기 정보들이 많이 앞으로 업로드가 될 어, 거니까 어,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아, 이런 정보, 요즘 코인의 트렌드가 이렇게 되고 있구나라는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한 가지 예로 보여드리면 어, 이거는 이제 코인붐 채널 그 브이아이피 채널에 제가 올려놓은 거예요. 솔라나 덱스, 대표 덱스, 현재 어, 씨이엑스보다 덱스 거래량이 훨씬 많습니다. 이런 내용들을 올렸고, 그때 가격이 삼 점 이 불, 그리고 이게 이제 시월 이십칠일 날 업로드가 된 내용이고, 그리고 어, 현재 가격은 사 점 구칠 불, 음, 장기 투자에 매우 좋음, 그리고 십일월 팔일 기준 약 십 일 만에 육십 퍼센트 상승, 이런 내용들을 어, 브이아이피 채널에다가 올려드립니다. 하지만 이 무료 채널에다가도 필요한 부분들, 그리고 코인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은 어, 여기에 업로드를 해 드릴 테니까 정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, 제가 아는 게, 그리고 제가 또 잘하는 게 이제 리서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제가 뛰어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정보 공유를 잘 해 드릴 테니까 이쪽 채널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고, 여기에 이제 파일코인, 그리고 알레오, 아이오넷 여러 가지 정보들도 다 같이 함께 올려드릴 거니까 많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내일부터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